아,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천사는 마리아에게 아주 놀라운 소식을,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게 되지요. 그가 장차 잉태할 그 아기, 그 아들이 이 땅에 와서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 놀라운 소식을 들은 마리아, 그리고 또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오늘 이야기 속에는 마리아의 태중에 잉태된 그 예수님을 빼고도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마리아가 등장하고요. 그리고 엘리사벳이라는 여인이 등장하고, 그리고 그 엘리사벳 태중에는 요한이 등장합니다. 그들이 각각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했는가, 그 소식을 어떻게 받아들였는가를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는 볼 수 있지요. 그들의 반응을 지켜보면 과연 예수님은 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본문 안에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만나볼 사람은 마리아가 되겠습니다. 마리아는 어린 소녀였습니다. 당시의 결혼 풍습으로는 십 대 중반쯤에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마리아 역시도 그 정도의 나이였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요. 지금으로 보면 되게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도 옛날에는 이제 그 정도 나이에 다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본다면 전혀 이상할 것이 없지요. 그렇게 어린 소녀였던 마리아, 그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들려준 이야기는 감당하기 힘든 이야기였을 겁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글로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보기 때문에 그것이 생생하게 현장감으로 와닿지 않지만 당사자인 마리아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아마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컸을 겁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나이에 결혼을 한다는 것, 그래서 자신이 살고 있던 집을 떠나서 낯선 곳에 가서 신랑의 집에서 살게 된다는 그것만으로도 되게 두렵고 떨리는 일일 텐데, 그 소녀에게 결혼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고 그 아기가 놀라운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들었을 때 과연 그 이야기를 얼마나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만약에 그런 사실들이 알려진다고 하면 파혼은 뭐 당연한 일일 것이고 평생 부정한 여인으로 낙인이 찍히며 살아갈 것이고 심지어는 사형을 당할 수도 있는 일인데 말이죠. 하지만 그 천사의 말에 마리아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하면 침착하고 성숙하며 또 순종하며 그 이야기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말하죠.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고백이 되겠지요. 그리고 마리아는 곧바로 짐을 챙겨서 엘리사벳이라는 여인을 찾아갑니다. 엘리사벳은 마리아의 친척이었습니다. 마리아가 살고 있던 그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엘리사벳이 살고 있는 유대 산골까지 가려면 적어도 며칠은 걸어가야 하는 길입니다. 이 어린 소녀가 가기에는 위험하고 머나먼 길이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주저하지 않습니다. 망설이지 않습니다. 서둘러 짐을 챙겨서 일어나 길을 떠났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마리아는 엘리사벳을 찾아갔을까요? 왜 마리아는 그곳으로 가게 되었을까요? 그 위험한 길을 혼자서 가겠다고 한 것일까요? 결혼을 앞둔 이 어린 소녀를 바라보는 부모는 걱정했겠지요. 아니, 그렇게 먼 길을 혼자 가겠다니 만류했을 겁니다. 다시 생각해 보라고 했겠지요. 하지만 마리아는 주저하지 않고 길을 떠납니다. 왜 마리아는 길을 떠났을까요? 아마도 마리아는 확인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 천사는 마리아에게 장차 일어날 그 징표로 엘리사벳이라는 친척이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임신하여, 임신하여 있고 이미 다섯 달이 지났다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 천사가 말해준 것처럼 정말 그 나이 많다고 하는 엘리사벳이 임신을 했는지, 정말 엘리사벳이 임신을 하기에는 불가능한 정도로 나이가 많이 있는지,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인지 눈으로 확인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것이 정말 사실이라면, 그것이 정말 일어난 일이라면 그 천사의 말이 자신에게도 분명 일어나겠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아마도 길을 떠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단순히 그런 사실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찾아가는 길이었다면 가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확인한 다음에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야 했겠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오십육 절에 보면 마리아는 그곳에서 석 달쯤 함께 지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지요.
마리아는 자신에게 일어난 이 설명하기 어려운 힘든 일, 믿을 수 없는 이 사건을 나눌 만한 사람이 필요했던 겁니다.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지요. 부모님을 비롯해서 아무리 절친이라고 해도 자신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사건을 이야기하면 아무도 그 이야기를 믿어주려고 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부정한 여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심지어 정신이 이상해졌다고 보겠지요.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엘리사벳이라면 이야기가 다르죠. 엘리사벳은 다릅니다. 천사의 말처럼 엘리사벳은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인해서 지금 몸에 겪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기를 임신한 상태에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은 모두 이해 못해도 엘리사벳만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해해 줄 것 같았겠지요. 마리아는 그러한 사람이 필요했던 겁니다. 자신과 함께 은혜를 나눌 사람, 자신의 그 놀라운 사건을 들어줄 사람, 공감해 줄 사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죠. 여러분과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고 해도 아마 여러분이 이야기하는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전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한 것이죠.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한 겁니다. 이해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 안에서 하나인 우리는 서로 말이 통하니까 서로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지금 함께 예배하는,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당신이 있어서 참 좋다고. 네, 당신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네. 마리아는 주님의 오심을, 그 소식을 듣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서둘러 그 소식을 전하고 나누기 위해서 움직였고 길을 떠났습니다. 마리아 마음 한켠에 불안하게 자리하고 있던 그 걱정과 근심, 그 두려움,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엘리사벳과 함께 나누고 그곳에 도착해서 그 은혜를 이야기했을 때 자신 안에 있던 그 두려움과 걱정, 근심은 마치 눈이 녹는 것처럼 사라지고 확신과 기쁨으로 가득 차는 것을 마리아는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담대해졌습니다. 더 이상 걱정에 억눌리지 않았습니다.
사십육 절에서부터 오십오 절에는 그래서 그 마리아가 오히려 불안함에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만나볼 사람은 엘리사벳이죠. 이 주 전에 우리가 사가랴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가랴가 하나님의 예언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요한을 잉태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엘리사벳은 그 사가랴의 아내로, 요한을 임신한 요한의 어머니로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지요. 하지만 그녀는 나이가 많았습니다. 도저히 인간적인 나이로는 임신을 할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있는 나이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매일매일 불러오는 그 배를 바라보고 그 배를 어루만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그것에 매일매일 놀라워했을 겁니다. 이 나이에 내가 임신을 하다니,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하나님이 내 삶에 이렇게 역사하시다니, 하나님이 나에게 이 귀한 아기를 주시다니 하면서 말이죠. 사람들을 붙들고 자신에게 일어난 그 일을 막 이야기하고 싶고 간증하고 싶고 전하고 싶은 마음이 막 굴뚝 같음에도 불구하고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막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다고 전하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그녀는 조심하고 조심했을 겁니다. 그 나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가진 그 아기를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친척이라고 하는 한 소녀가 엘리사벳을 찾아온 겁니다. 아마 뭐 지금처럼 미리 연락할 방법이 없었으니까 불쑥 찾아온 셈이었겠지요. 나이로 따지면 손녀뻘쯤 되는 그 마리아가 찾아와서 인사를 할 때 자신 안에 있던 그 아기가 엄청난 태동을 하는 것을 엘리사벳은 느꼈습니다. 이 뱃속의 아기가 우리가 뭐 태동이라고 이야기할 때 잠깐 움직이는 정도가 아니라 본문에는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뛰놀았다고 이야기하죠. 마치 망아지가 펄쩍펄쩍 뛰는 것처럼 그렇게 요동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엘리사벳은 놀랐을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라고 깜짝 놀랐겠지요. 그때 성령이 충만해져서 엘리사벳은 마리아에게 일어난 그 모든 일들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 마리아가 성령 충만하여 성령에 의해 아기를 잉태했고 그 아기가 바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엘리사벳은 알게 된 겁니다. 엘리사벳은 놀라서 그 마리아를 가리키며 내 주님의 어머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어린 마리아를 바라보며 말이죠. 내 주님의 어머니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리아가 잉태한 그 아기가 바로 메시아 주님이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을 마리아와 그 태중에 있는 아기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외쳐 이야기하지요. 그 전까지 자기가 조심조심 그 아기를 안고 있었던 그때와 다르게 주체할 수 없는 감정에 의해 크게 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 그 감격은 우리를 움직이게 합니다. 일어나게 하고 깨어나게 하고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고 외쳐 소리내게 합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우리가 얻은 그 구원의 기쁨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고 가득 차서 여러분이 주체할 수 없어서 여러분 안에서 뿜어져 나오길 바랍니다. 그것이 큰 소리로 냈던, 여러분의 몸 동작으로 됐던, 어떻게든 그 기쁨이 넘치고 넘쳐서 여러분 삶으로 표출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만나볼 사람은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아기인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엘리사벳이 성령으로 깨닫기도 전에 마리아가 와서 엘리사벳에게 인사를 할 때 그 인사를 듣고는 뱃속에서 뛰놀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마치 망아지가 자신의 기운을 주체하지 못하고 막 펄쩍펄쩍 뛰는 것처럼 어린 아기가 아무리 앉혀놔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그 태중에서 세례 요한은 뛰놀았습니다. 왜 이렇게 요한이 뛰놀았는지 엘리사벳은 그것을 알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태중의 아기가 기뻐서 그렇다고 이야기합니다. 기뻐서 뛰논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는 헬라어 아갈리아시스라는 이 단어는요, 아주 큰 기쁨, 엄청난 기쁨, 넘치는 기쁨을 말합니다. 그냥 아기끼리, 아기들도 서로 만나면 좋아서 어루만지고 뭐 웃고 같이 놀고 이렇게 하지요. 그런데 그 정도의 기쁨이 아니라 그냥 좋은 것을 보고 맛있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그런 기쁨 정도가 아니라 넘치는 기쁨으로 충만하여서 이 아기 세례 요한이 뛰놀았던 겁니다.
요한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잉태된 아기였죠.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 그 사명을 가지고 애초부터 잉태된 아기였습니다. 그것이 그의 사명이었죠. 그런데 요한에게 그 앞에 지금 주님이 나타난 겁니다. 그의 사명 안에 있는 그 주님이 나타난 것이죠. 그래서 요한은 그것을 기뻐했던 겁니다. 비록 아기였지만, 그 태중에 있었지만 주님을 만난 그 기쁨으로 태중에서 뛰놀았던 것이지요. 그렇게 기뻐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소식이, 그 약속이 우리에게 넘치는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안에 그것이 주체할 수 없는 소망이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그 기쁨에 넘쳐서 일어나고 뛰놀고 그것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기쁨이, 그 아갈리아시스라는 그 넘치는 기쁨이 우리 삶에 들어올 때 우리 삶이 그 기쁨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슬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걱정 가운데 있을지라도, 마리아처럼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을지라도 그 기쁨이 우리 삶을 휘감고 그것이 우리 안에서 넘치고 넘쳐서 그 모든 두려움과 모든 걱정과 근심을 덮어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그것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성탄의 그 기쁨으로 여러분 충만하십시오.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으로 인해 여러분 안에 기쁨이 넘치길 바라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생각하며 여러분 안에, 여러분 삶에 기쁨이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기뻐하십시오.